할렐루야. 오늘은 룻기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으로 바보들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거창고등학교 직업 선택 원리가 열 가지가 있는데 소개하겠습니다. 첫째는 월급이 적은 쪽을 택하라. 내가 원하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을 택하라. 승진의 기회가 없는 곳을 택하라. 모든 조건이 갖춰진 곳을 피하고 처음부터 시작해야 하는 황무지를 택하라. 앞을 다투어 모여드는 곳은 절대 가지 마라. 아무도 가지 않는 곳으로 가라. 장래성이 없다고 생각하는 곳으로 가라. 사회적 존경을 바랄 수 없는 곳으로 가라. 한가운데가 아니라 가장자리로 가라. 부모나 아내가 결사 반대하는 곳이면 틀림없다. 의심치 말고 가라. 왕관이 아니라 단두대가 기다리고 있는 곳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매일 선택하는 것이 우리 인생살이입니다. 우리의 선택이 무엇이냐 따라서 최악의 인생이 되느냐 아니면 최상의 인생이 되느냐 달려 있습니다. 그죠? 사람들이 선택할 때 무엇이 중요한데 자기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을 선택하겠죠. 어, 최선의 선택을 통해서 최고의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룻기 오늘 일 장 일 절에 보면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룻기는 사사시대, 이 사사시대의 특징이 뭐 어떤가 하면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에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십칠 장 육 절에도 그때는 이스라엘에는 왕이 없으므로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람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던 시대, 믿음의 위기 시대 이야기입니다. 자기가 기준이 된 시대 이야기입니다. 어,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 그 엘리멜렉이 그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으로 가서 이민 생활을 하였습니다. 이민 갔으니까 잘 살아야 되는데, 외국에서 잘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십 년쯤 지나서 결국 쫄딱 망했습니다. 어, 아무튼 일 절에 보면 일 장 일 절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해서, 왜 흉년이 듭니까? 흉년이 오는 것은 신명기 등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그 마음이, 마음이 말입니다. 세상에 미혹돼가지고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 버리고 어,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그럴 때 흉년이 오는 거죠.
유다 베들레헴의 이 한 사람, 그 엘리멜렉, 그 아내 이름은 나오미. 엘리멜렉과 나오미 이 두 사람이 자기 아들 이름이 있는데 말론과 기론인데, 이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인데 이 사람들이 흉년 때에 모압 지방으로 들어가서 거기 살았다. 이 절에 삼 절에 보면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두 아들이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십 년쯤 지나서 말론과 기론 두 사람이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하셔요. 남편이 그럼 먼저 죽고 그 뒤에 두 아들 결혼했는데 에, 결혼하고 자식도 없이 또 죽고 결국 어, 나오미하고 며느리, 예, 젊은 며느리 두 사람하고 남았다 하셨습니다. 어, 오늘 사, 어, 룻기를 보면 사람들이 무엇을 선택했는지, 흉년 때 무엇을 선택했는지 우리 한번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엘리멜렉, 첫째 엘리멜렉 보면 흉년 때 사사시대 시대 정신을 따라서 이민을 선택했죠. 어, 사사시대 시대 정신은 무엇입니까? 어, 사사시대는 그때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고 사람마다 자기가 왕이 돼가지고 자기 소견대로, 자기 주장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기준 돼가지고 하나님 믿지 않고 이 세상 타락한 세상, 세상 사람들 그 육체의 본능대로 사는 그 본능적인 산, 그 사는 거죠. 어, 풍요롭고 좋은 환경 속에서 내 마음대로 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우리 어떤 환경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기를 원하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이 우리 인생의 삶의 원리요, 우리 신앙생활의 표준이고, 어, 우리 인생의 그 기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 기준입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를 우리 하나님 원하십니다. 그런데 엘리멜렉이 예, 왜 이민을 갔습니까? 뭐 흉년이, 흉년이 되니까 갔겠죠. 먹고 사는 문제, 경제적 문제 때문에 고민하다가 그 당시 세상 유행을 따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이민을 갔을 거예요. 어. 어, 사사기 그 보면 사사시대라니까 십이 장 팔 절에 십 절에 보면 베들레헴에, 이 베들레헴이잖아요. 엘리멜렉이 살는데도 베들레헴의 입산이 이스라엘의 사사가 돼가지고 아들 삼십 명, 딸 삼십 명이 이방 여인, 또 이방 남자들하고 이렇게 국제 결혼한 거죠. 어, 그러니까 이게 무엇이 문제입니까? 이게 하나님 믿지 않는 이방인들하고 결혼하지 말라는 것이 여호수아 사사기 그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을 거역하고 약속의 땅을 버리고 기도 없이, 기도도 안 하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모압 땅으로 간 거죠. 기도 없이 눈에 보이는 환경을 따라서 이민을 선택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뭐 그 당시 시대 정신으로는 현명한 선택이라 할 수 있어요. 어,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어려움이 닥쳤을 때 무엇보다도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뜻과 인도하심을 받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엘리멜렉은 어, 자기 뜻대로 어, 자기 소견 옳은 대로 갔겠죠. 이민 가자마자 얼마 되지 않아 죽은 것 같아요. 어, 엘리멜렉은 흉년에 이민을 선택했는데 세상적으로 보면 뭐 좋은 선택 같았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보면 바보 같은 선택이에요. 두 번째, 나오미. 나오미는 남편 엘리멜렉을 따라 이민 갔다가 남편을 잃고 두 아들 장가 보냈으나 자녀도 낳지 못하고 두 명 다 두 아들을 잃고 아무것도 없이 이제 과부가 됐고 또 두 며느리도 어, 젊은 과부가 됐죠. 한마디로 쫄딱 망해버린 거죠. 에, 그런데도 나오미는 이것을 하나님의 징계로 받아들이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절대 주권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기는 했어요. 그러나 좀 하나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어, 룻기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이하에 보면 이에 그 두 사람 나오미와 룻이죠. 이제 나오미 룻이 베들레헴으로까지 갔다 했어요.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나오미와 룻이 오기 때문에 떠들면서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가 아니냐 하는지라. 이십 절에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 베들레헴 사람들에게 이르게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어? 이는 왜냐하면 이 전능자가 하나님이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음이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다. 어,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나오미란 뜻은 희락이죠. 그렇게 부르느냐. 이제 괴로움 마라라 부르라. 괴로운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아무튼 나오미는 그래도 인생살이에는 우연이란 없다는 것을 알았던 것 같아요. 살아계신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하셨다. 이렇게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 섭리를 믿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하나님 다시 찾는 회복의 결단을 하는 나오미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약속 땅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죠. 나오미 선택도 보면 처음에는 남편 따라 이민을 선택했고 또 하나님 뜻을 따라 선택한 것 어, 뒤에 회개하고 하나님 찾은 좋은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 어, 아무튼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선택을 했죠, 나오미는. 그 다음에 오르바, 오르바는 모압 여인입니다. 기론의 아내고 자식이 없이 남편을 잃고 어, 과부가 된 여인이죠. 모압 여인으로 다시 돌아가 버렸죠. 십일 절에 보면 일 장 십일 절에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이 며느리들에게 말하는 거죠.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어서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어찌 되느냐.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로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잡더라. 오르바는 결혼하기 전에 그 모압 자기 고향 그, 그곳에 이제 머무른 거죠. 옛 생활로 돌아간 것입니다. 자기 신에게로 돌아간 것입니다. 자기 그 이성적인 생각을 따라서 세상의 가치관을 따라서 이게 그런 삶을 선택했죠. 그런 삶을 선택했습니다. 결국 인간적인 생각으로 삶을 선택한 거죠. 그래서 이름 없이 평범한 인생이었습니다. 오르바의 선택은 세상적인 선택, 영적으로 보면 그것도 바보 같은 선택입니다. 그 다음에 룻은, 룻은 모압 여인이죠. 모압 여인, 이방인입니다. 말론의 아내였고 자식이 없이 갑자기 남편을 잃은 젊은 이제 과부였습니다. 남편도 없고 시아버지도 없고 동서도 없고 이제 남은 사람은 자식도 없고 뭐 아무도 없는데 이제 시어머니, 나이 많은 시어머니밖에 없었습니다. 어, 나오미가 어떻게 말합니까? 십오 절 이하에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이 오르바는 그의 백성, 어? 그의 신들에게 돌아가나니 너도 너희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했어요. 룻은 룻은 좋은 환경, 친숙한 환경, 자기 고향, 자기 조국 모압을 버리고 청춘을 버리고 세상과 시간 버리고 우상숭배 버리고 육신적 쾌락 다 포기하고 다 버리고 시어머니를 선택했어요. 하나님을 선택했어요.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홀로 되어버린 나이 많은 늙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선택했죠. 어, 이게 나오미가 아, 나오미를 이 룻이 붙쫓았더라, 붙쫓았더라. 따박한데 예, 찰싹 달라붙었다 했어요. 어, 동서 오르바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지만은 룻은 이게 이제 타국에 가야 되잖아요. 어, 모압 자기 나라에서 이스라엘 나라로 타국에 지금 다른 나라로 지금 가야 되는데, 근데 루, 룻이 나오미를 이 붙쫓았더라. 찰싹 달라붙었더라. 그러니까 이 룻은 어떤 세상 조건이나 환경보다는 믿음의 사람 나오미를 선택하신 줄 믿습니다. 선택한 줄 믿습니다. 어, 세상적으로 보면 바보 같은 선택이죠. 어. 하나님께서 이 맺으신 관계를 소중히 여기고 룻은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최선을 선택, 하나님을 선택한 줄 믿습니다. 어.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인 나의 하나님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세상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믿음이 작은 사람들, 이런 본능적 삶의 원리는 하나님보다 세상을 보고 눈에 보이는 걸 보잖아요. 사람 보고 좋은 환경 보고 선택하잖아요. 룻의 선택을 비웃죠. 시대의 흐름에 편승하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신앙과 삶의 표준으로, 표준으로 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하나님을 선택하고 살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할렐루야. 이 룻은 자꾸 시어머니가 오지 마라. 이제 나를 따라오지 마라. 네, 네 고향으로 돌아가라. 내 따라봤자 미래 소망 없다. 절망뿐이다. 고생뿐이다. 돌아가라. 그래도 어, 룻은 뭐랍니까? 어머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다. 어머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입니다. 어, 나는 어머니와 떠나는 걸 그거 죽음 외에 떠나는 것이면 하나님 내게 벌 내리기 원하신다. 이렇게 했습니다. 소망이 없는 그 어머니, 대책이 없는 그 어머니, 그 어머니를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거 왜 그러냐? 예, 세상적으로 보면 바보 같은 선택이지만은 어, 이게 사리 분별 없이 뭐 이렇게 선택한 게 아니라 많은 생각을 가지고 선택을 했는데 이거는 정상적인 사고의 결단인데 사실 목숨을 건 믿음의 결단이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다 어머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다. 어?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런 말을 하는 걸 때 하나님 선택한 거는 이 룻이 나오미의 시어머니 나오미의 그 신앙을 많이 본받아서 지금 하나님이 공의로 보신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절대주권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은 어, 또 은혜의 하나님이시다. 이 장, 이 절, 십 절, 십삼 절 이 장에 은혜라는 단어가 네 번 나오는데 이 룻이 네, 네, 세 번이나 은혜라는 단어를 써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좋으신 은혜의 하나님이시다. 그걸 믿었죠. 믿었어. 룻은 어, 또 나오미 시어머니의 말을 순종했어요. 말마다 순종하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보면 순종하면 안 될 것 같은데 그런데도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나오미의 신앙을 많이 본받은 것 같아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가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룻, 룻은 어, 영적으로 어, 하나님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고 그래서 결과 어, 룻은 어, 다윗 왕의 증조모가 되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갔어요. 위대한 믿음의 가문, 왕의 가문을 이루는 그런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선택하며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이 모세도 그렇잖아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에 이십육 절에 보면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기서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했어요. 모세는 공주의 아들 왕자였어요. 앞으로 왕이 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데 그런 하나님 백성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선택했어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 그 괴로움, 그것을 선택했다는 거예요. 애굽의 세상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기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그 수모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영원한 세계, 천국, 상급을 바라보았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도 그랬어요. 예수님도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원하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은 어, 결국 십자가를 지기로 결단하지 않습니까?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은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지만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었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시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십자가를 선택했습니다. 부활 영광이 예? 십자가를 통해서 왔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 뜻을 따라 십자가 죽음을 선택하고 순종했을 때 하나님께서 부활 영광을 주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 없이는 부활 영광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는 반드시 인생길에 가면 흉년이 있기 마련이에요. 흉년을 피할 수 없어요. 어, 반드시 그런 어떤 악한 환경, 악한 상황을 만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이 선택을 피할 수 없잖아요. 뭘 선택하실 건가? 뭘 선택할 것인가? 이 선택의 몫은 누구 몫입니까? 선택은 나의 몫이에요. 나의 몫입니다. 인생은 선택이고 선택은 나의 자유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뭘 선택할 것인가? 그건 우리가 결정해야 되는데 뭘 선택해야 됩니까? 룻처럼, 어? 모세처럼, 예수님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세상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어떤 인간적 생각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아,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내 선택에 따라서 내 행동, 삶, 미래, 운명, 내 인생, 내 가문 이게 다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선택하는 그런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원망 불평보다도 어, 감사 찬양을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숨질 때 되도록 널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아멘. 이 세상적인 것보다도 우리 선택할 때 세상적인 것보다도 어떤 걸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영적인 걸 선택해야 되겠죠. 어, 육체를 위해서 선택하는 게 아니라 영혼을 위해서 선택해야 되고 또 일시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을 선택해야 돼요. 할렐루야. 그걸 잘 분별해 가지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편리한 삶보다도 편안한 삶 이런 것보다도 신앙생활, 믿음생활을 선택해야 돼요. 할렐루야. 하나님 예배하고 기도를 선택하고 성경 읽기를 선택하고 우리가 선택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어, 그 믿음으로 선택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선택한 자들에게 내가 너를 책임진다. 그렇게 말씀 약속해 주신 줄 믿습니다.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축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의 약속대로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는 최고의 인생 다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